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래미안 원베일리예요. 진짜 이게 얼마의 금액으로 해서 어떻게 나왔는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래미안 원베일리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래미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기본적인 개요가 나와 있습니다. 자, 위치가 나와 있고요. 어, 반포동, 예, 반포동 쪽에 나와 있는 거고, 여기는 스물세 개 동, 그래서 삼십오 층짜리 스물세 개 동으로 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상당히 커요. 예, 그리고 이제 예정일이 나왔는데, 이게 올 봄서부터 이제 계속 예정일이 나온다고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다음 달 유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에 청약을 넣으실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은 그냥 구경 삼아 한번 보시자고요. 예. 자, 일반 분양분이 이천구백구십 개가 들어갑니다. 일반 분양분이. 그러니까 여기 단지수가 이게 옛날에 그 신반포 삼 차하고 그 경남 재건축이랑 다 합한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구백구십 세대가 나오는데, 헬리오시티를 했을 때가 그때가 한 구천팔백 세대에서 나왔었죠. 근데 그 이후로 이렇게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삼천 세대 가까운 물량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세대수나 단지 규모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제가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거 이제 들어갈 때 보십시오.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이천구백 개면 그냥 대충 삼천 개라고 잡고서 한 천오백 개 정도가 나온다고 치면은 괜찮은데, 이게 이백이십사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비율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사십육 타입 나와 있죠. 사십육 타입 두 개 나왔는데 이거를 뭐 누가 <laughs> 그리고 이제 오십구 타입 나와 있고, 예, 칠십사 타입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평면도가 다 작아요. 예, 팔십사 타입도 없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 단지를 보시고 나서 지도상으로 어, 요쪽 단지니까 위에 북서향 쪽으로 해서 어, 한강 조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택도 없죠. 작은 세대에 이 작은 평형한테는 그런 한강 조망이나 이런 것들을 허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큰 평형이 갖고 가는 거지, 어, 우리 타입에서는 이건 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 꿈 깨시기 <laughs> 바랍니다. 전혀 해당이 없어요. 뭐 평면도라든지 뭐 단지 배치도라든지 그런 게 아직 나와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아, 유월 사일 날 일반 분양으로 해서 확정을 한다고 하니까 아마 그때쯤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지도 같이 보시면서 요거 가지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신반포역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고속터미널역이죠. 이제 같이 고속버스 터미널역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신반포역에서부터 이제 여기 반포역까지 일대가 가장 핫하디 핫한 공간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중에서도 이제 여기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여기 들어가는 아파트인데, 어, 위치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 입지 조건이나 이런 거 보시게 되면 뭐 최고죠. 이 근처에 학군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세화여고, 예, 세화고등학교도 있고요. 반포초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반원초등학교도 있고요. 바로 옆에, 예, 단지 붙어 있는 거죠. 여기 신반포 중학교랑 계성초등학교도 있고요. 잠원고등학교도 있고, 하여튼 학교는 많아요. 여기 또 명문, 어, 뭐 외국계 고등학교도 하나 같이 있고 그래갖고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고, 여기 또 반포 한강공원도 있고 하니까 여기 바로 앞이니까 여기 사실 여름철에 저도 길을 갈 때 저기도 여기 근처에 거래처가 있어서 잘 알고 있는데 한동안 여기서 오래 있었거든요. 여기 뒤쪽 길로 해서 차 몰고 빠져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때 가서 보시게 되면 여기 지나다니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다 뭐 튜브 하나씩, 뭐 돗자, 돗자리 하나씩, <clears throat> 돗자리 하나씩 갖고 가고 뭐 그러기 때문에 여기 이용하시게 되면 상당히 편하죠. 예, 좋아요. 어, 그런 부분이 상당히 강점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센트럴시티, 여기 신세계백화점이 같이 있죠. 예, 신세계백화점 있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은 잘 해놨어요. 예, 진짜 맛있고 진짜 멋있고 이런 데 많이 있습니다. 예, 잘 해놨습니다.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 상가에 있는 그거 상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밑에 지하상가. 어, 뭐 파밀리엔가? 뭐지? 아, 팜스테인가? 하여튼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하여튼 맛집은 거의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맛있고 좋아요. 예, 잘 돼 있고 데이트 코스 하기에도 좋고, 어, 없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아마 여기 성모병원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생활이나 뭐 주변 편의, 뭐 교통, 교통은 뭐 당연히 여기 지하철 몇 개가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가 없죠. 서울 한복판에서 이거를 가지고 따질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아쉬움이나 이런 게 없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죠. 진짜 one tier죠, one tier. 예. 자, 주변의 시세 한번 잠깐 보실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반포 센트럴 아스테리움에서 나와 있는 게 이십칠억 정도에서 나와 있고, 어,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한 삼십억 정도에서 나와 있고, 그리고 분양권으로 보지 말고 이제 아파트로 한번 볼게요. 어, 가장 옆에 있는 아파트죠. 예, 요거를 가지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기 아파트에서 여기 아파트 바로 옆에니까 입지도 비슷하고 다 좋으니까요. 근데 이제 연식에 대한 차이는 조금 있겠습니다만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리팍이라고 해갖고 아리뷰, 아리팍 이 두 단지가 가장 선도로 하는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봤던 그 단지랑은 좀 다릅니다. 왜냐면은 한강변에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지하철역이 가까우니까, 그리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강점들이 있죠. 여기 같은 경우가 흔히 말하는 그 평당 일억 그렇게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서른네 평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삼십사억, 뭐 삼십오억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오 평은 어떻게 해요 하시는데, 그러면 이십오 평이면은 이십오억이지 뭐, 그죠? 예.
참 쉽게 말합니다. <laughs> 여기는 천육백 세대. 그러니까 여기도 은근히 상당히 큰 대단지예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정도에 들어와서 완공을 했기 때문에 얘는 한 이십사 년도에 지어질 예정이거든요. 얘가 그러면은 이십사 년도랑 십육 년도랑 그러면 거의 한 팔 년 정도 연식이 차이가 나니까, 그러면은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갔으면 더 갔지 얘가 덜 갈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아, 걱정되는 바는 이거예요. 조금 가까이서 당겨서 보게 되면은, 자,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미음자형이죠. 미음자형. 요거는 이제 일자형이고 여기 미음자형이고, 그렇게 해서 여기는 삼십사 층, 삼십오 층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십오 층, 십이 층 들어가 있고요. 이십 층 들어가 있고. 야, 뭐야 도대체 아파트가. 아, 여기는 삼십사 층, 여기는 십오 층, 십팔 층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일전에 강일, 고덕강일 힐스테이트 리슈빌 했을 때, 풍경채 했을 때도 그렇고, 어, 그 타입으로 해서 이 아파트를 또, 예, 미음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따구로 해서 관제탑으로 해서 <laughs> 만들어 놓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팔십사 이상의 큰 타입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는 사십 평대 타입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백오십짜리, 백칠십짜리니까 오십 평대 타입으로 해서 좀 큰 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이쪽으로 해서 한강뷰가 보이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얘가 삼십사 층이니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얘도 여기서 아마 거의, 어, 이쪽이 막혀 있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나가게 될 것 같아요. 얘네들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얘네들은 이십팔 층이고 하니까, 그렇죠. 여기가 이십팔 층이고 여기는 한 십오 층 정도 되니까 이 위로 해서 건너뛰겠다는 얘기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게 될 것 같고, 얘는 뭐 천상 이제 요쪽으로 해서 얘가 십이 층밖에 안 되고 얘는 삼십오 층까지 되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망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안 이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효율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북서향으로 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옛날에 미사에서 했던 대원 칸타빌이나 뭐 푸르지오에서 했던 것처럼 북서향으로 나갔을 때 그때 그냥 다 완판 쳤거든요. 예. 그렇게 했어도 되는 문제인데, 요즘에는 이제 또 이런 식으로 해서 고덕강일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욕을 그렇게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예, 미음자죠, 미음자. 관제탑, 예, 교도소 마냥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스타일로들 많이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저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아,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예. 일단은 여기서 나오는 것은 이백 개 정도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거의 다, 예, 요거는 저층 위주로 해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강 조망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서울에는 지금 땅이 없어서 난리예요. 그래서 건축업자들이 지금 땅을 막 작년에 육십억 나온 게 지금 구십억 갑니다. 지금. 예. 저도 계속 여러 가지 뭐 시행이나 뭐 분양대행이나 손대고 있는 게 있어갖고 많이 관여를 하고 있어서 잘 알고 있어요. 그쪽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어, 뭐 육십억 나왔던 게 구십억 나온다 그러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공시지가 뭐 계속 올라가지, 뭐 땅은 없지, 수요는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많이 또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옛날에 어, 강남 쪽인가 대치인가 그, 아, 서초 아이파크였었나 보다. 예, 그쪽에서 아이파크를 진행을 했을 때 그때 세대수가 얼마 안 나왔었거든요. 그때 세대수가 얼마 안 나왔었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몇 개 안 되는 세대를 가지고 아침에 새벽 네 시에 전화 와서 가자고 막, 예, 그랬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어, 벌써 뭐 줄이 일 킬로미터를 막 서 있었던 적도 있었고, 그때는 막 줄 세우기 했을 때였으니까, 어, 그때는요, 일부러 이 대행사 애들이 막 줄 세우기 작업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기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어필을 하려고 그때는 막 그랬어요. 그래서 막 열 시간도 줄 서 있어 보고 뭐 거의 뭐 열일곱 시간도 막 줄 서 있어 보고 막 했던 적도 있는데, 아마 여기도 뭐 줄 서 있거나 그렇진 않겠지만 아마 많은 청약이 몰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있는 분들은 다 들어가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여기는 평당 일억으로 해서 다, 어, 시세를 한번 확인을 해봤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허그에서는 사천팔백 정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사천팔백, 사천구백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요번에 그걸 다 완전히 깨부셔버리고 공시지가가 올라가 버렸는데 할 말이 없지 얘들은. 그죠? 토지 비용으로 해서 한 평당 사천이백만 원 정도 한번 들어갔다 그러고, 건축비가 한 천오백 가까이 들어갔다고 해갖고 한 이래저래 한 천, 아, 오천육백 정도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천육백육십팔만 원, 예, 들어갔다고 합니다. 원래는, 어, 오천육백육십팔만 원이었었죠. 근데 이제 다시 한번 또, 예, 바뀌고 그래갖고 사업시행 인가 변경이 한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좀 더 낮아졌어요, 평당 분양가가. 그래서 다른 데 인터넷 보시게 되면 오천육백육십팔만 원에서 나와 있는데 오천육백오십삼만 원으로, 어, 한 십 얼마 정도 좀 줄었습니다, 그나마. <laughs> 그래서 어차피 완판이기 때문에 연, 문제는 얼마만큼의 기록을 세우느냐, 이제 그게 관건이죠. 뭐 보나마나 칠십 점짜리 통장도 여기 집어넣고서 아마 좌불안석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남 사모들이 과연 여기 얼마짜리 통장을 집어넣을 수 있을 것이냐, 그게 관건인데, 어, 전매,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뭐, 뭐 사십육 타입이나 오십구 타입에 뭐 들어가서 살 사람들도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참 결과가, 예, 주목이 되고, 어차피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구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평당 오천육백이면은 오천육백육십 얼마, 아니 오천육백만 원 곱하기 한 스물네 평 뭐 하게 되면은 사실 이게 한 십삼억 정도에서 나옵니다. 십삼, 십사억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미 분양가 자체가 구억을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어차피 특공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뭐 당의 지역이라도 뭐 생초, 뭐 노부모, 뭐 국가 유공자, 뭐 장애 많이 계시죠. 이제 이런 분들도 그냥 다 여기서 계급장 띄고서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분양가가 세게 나오다 보니까 중도금 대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입주 시에는 당연히 평당 일억으로 계산하게 되면 무조건 십오억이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잔금 대출도 안 되고, 그러니까 나중 칠월 일일 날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칠월 일일 날 해서 계속 디에스알이 어, 강화돼서 적용한다 할지라도 어차피 여긴 그냥 현금 박치기예요. 예. 부자들만의 현금 박치기 싸움이기 때문에 그냥 가는 거기 때문에 현금도 그냥 다 필요해요. 예. 계약금서부터 어차피 뭐 다 현금인데 뭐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데, 그럼 뭐 중도금 대출 안 되고 나중에 뭐 잔금 대출 안 되고 그러면 다 백 퍼센트 현금이지 뭐 사실. 그죠? 그러니까 한 십삼, 십사억 들어갑니다. 그러면 사실 십삼, 십사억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계약금은 대출 땡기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십사억 잡아도 계약금만 이억 팔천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계약금만, 예, 계약금만, 계약금만 이억 팔천 뭐 이 정도 들어가면 말 다 했죠. 그죠? 자, 그리고 어차피 허그에서 안 되는 거를 가지고 얘들이 이제 건설사에서 자체 보증으로 가야 되는데, 원체 있는 동네다 보니까 얘들이 굳이 자체 보증을 알아서, 예, 건설사 자체 보증으로 해줄런지 그건 모르겠어요. 예, 공고문 나와 보면서 현, 그 현장 가서 그 분위기 봐야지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가서 보시게 되면은, 예, 펜스는 이미 옛날서부터 많이 쳐져 있었고 지금은, 어, 땅 파기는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층에까지 골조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진행된 상황에서 뭐 무리가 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여기 들어가시는 분이 무리지 <laughs> 아마 자금 상환 계획서부터 여러 가지, 예, 서류 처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증빙 관계가 좀 복잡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뭐 서울 이 년 거주, 뭐 통일, 뭐 예치금 충족이랑 이런 쓸데없는 얘기는 어차피 다른 데 유튜브 봐도 다 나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건 넘어가고요. 어, 문제는 의미하는 바가 좀 크죠. 예, 부동산 시장에서. 왜냐면은 어, 지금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허그나 이런 전국적으로 해서 이제 고분양가 관리 정책에 의해서 이제 분상제도 하고 이제 계속 분양가를 누르려고 했는데 이거를 다 뚫고서 사천구백, 뭐 사천팔백 얘기하던 거를 지금 뭐 오천육백에 나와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둔촌주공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어우 thank you, 야 니네 정말 잘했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기준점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 뒤에 이제 나오게 되는 분양 일정들 있죠. 그 뒤에 나오는 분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신반포 십오 차 같은 거 원펜타스로 해서 이름이 다 정해졌다고 하는데 그것도 조만간에 할 예정이죠. 그리고 둔촌주공 재건축 들어가는 것도 올림픽파크 에비뉴 포레라고 해서 이제 이름 다 정해져 있죠. 이게 지금 일만 이천 세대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일반 분양분이 한 오천 세대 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칠월달, 팔월달에 한 해 만에 그러고 있죠. 그리고 아크로파크 브릿지 방배동 거기도 이제, 어, 천백 가구 지금 스탠바이 하고 있죠. 시월달에 한해, 뭐 십이월에 한해 그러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잠실, 어, 송파 신천에 있는 그 잠실 진주 아파트 있죠. 걔네들도 마찬가지고 걔네들도 한 이천육백 세대 되기 때문에 서울 시내에서 나오는 아파트들이 지금 재건축 들어간 게 다 굵직굵직해요. 근데 얘가 지금 오천육백을 찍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도 뚫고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심하죠. 오천육백을 뚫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니라 이제 자기네들 원래 그 수준에서 이제 원래 나왔던 그 금액을 뚫고 넘어가려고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상승 압박이 좀 더 커졌다고 봐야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만 서울은 어차피 여기서 뭐 신규 분양으로 해서 들어가는 데는 없어요. 다 재개발하면 다 재건축이지. 서울의 땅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서울의 땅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이정표를 좀 세운 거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서울 시내에서 이제 돌아가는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이제 지방에 있는 수도권 인근에 좀 괜찮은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정보, 뭐 서머리 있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은 제가 여기 밴드하고 카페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예, 카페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밴드에다 올려놓긴 좀 그렇고 좀 될 수 있으면 많이들 좀 보시고, 그리고 여기 와서 사람들이랑 커뮤니티를 좀 형성을 하시면서 정보를 좀 많이 얻어가셨으면은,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래미안원베일리 참 재밌는 동네 오천육백, 예. <laughs> 잘 봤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의 육십 퍼센트 가격으로 해서 할인 분양을 해서 나오는 거와 마찬가지인 래미안원베일리 구경 잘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